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란포드와 리스틸, 윌러 이 세 명을 뽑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우선 란포드부터 보자면 란포드의 유대 개방 조건에 필요한 영웅은 셀판이라고 란디우스입니다. 그리고 유대인질은 윌러하고 미스터리 기사입니다. 그래서 란포드를 뽑아야 하는 사람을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는 칠월 팔일에 출시되는 미스터리의 기사를 사용하실 분이라면 무조건 뽑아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피브이피에서 각성기가 나온 윌러를 사용할 예정이다 라고 하시는 분도 무조건 뽑아주셔야겠고요. 세 번째로는 레이드에서 고득점을 노리시는 분들, 인백에 들어가실 예정이신 분들은 뽑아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중국 서버에는 현재 니드호그와 슬레이프니르 인백 위 안에 들어가신 분들은 란포드를 모두 사용하고 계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스터리의 기사를 위해 뽑으시려는 분들 중에서는 칠월 십오일에도 뽑기 일정이 있으니까 지금 여유가 유리하고 오메가, 그 다음에 유유백서, 히에인가? 뭐 하여튼 그러한 영들을 뽑기 위해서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칠월 십오일쯤에 그때 가서 뽑으셔도 어차피 유대인지를 채울 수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패스해도 되는 사람 같은 경우는 미스터리의 기사를 사용하실 마음이 없으신 분하고 그 다음에 피브이피를 안 하시는 분, 그 다음에 레이드에서 고득점을 안 노리시고 그냥 S랭크만 맞으면 나는 상관없다 라고 하시는 분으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미스터리의 기사에 조금 사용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상황을 한번 보시죠. 이 다음 턴이 미지의 기사인데 여기서 미지의 기사의 광역기 이렇게 써주시고 미지의 기사는 유유 이렇게 다시 도망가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슈퍼 빤스런의 장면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미지의 기사 두 번째 빤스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지의 기사 두 번째 빤스런에 걸려있는 버프는 진격의 가호랑 초절입니다. 그리고 이거 무슨 아이템 효과인 것 같은데 무슨 효과인지는 정확히 저도 잘 모르겠네요. 일단 다가가가지고 주브라를 때립니다. 아베베베 창을 던지는데 말도 안되게 주브라가 원콤이 나버리네요. 그리고 유유히 돌아가는 이런 말도 안되는 음, 말도 안되는 녀석이죠. 다음으로는 리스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 개방 조건은 매튜하고 란디우스입니다. 유대인질은 따로 없습니다. 뽑아야 하는 사람을 정리를 해보자면 피브이피를 하시는 유저입니다. 왜냐하면 슈퍼 사기 짱짱 사기 게임으로 피브이피를 하시는 유저라면 꼭 가지고 있어야 하는 캐릭입니다. 두 번째로는 칠십 신비경 발키리에서 꼼수를 사용하실 예정이신 분입니다. 추가 설명을 드리자면 칠십 신비경 같은 경우는 한국 서버로 약잡아서 유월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꼼수 방법은 레오나르트가 딱히 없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라나만 있어도 돼요. 라나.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말씀드리면 꼼수 없어도 깰 수는 있습니다. 다만 요구 스펙이 높아질 뿐이죠. 패스해도 되는 사람 같은 경우는 피브이피를 안 하시는 유저랑 칠십 신비경을 굳이 꼼수를 쓰지 않고 깨시려고 하는 유저분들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윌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 개방 조건에 필요한 영웅은 세레나하고 란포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윌러를 쓰실 분들은 란포드를 꼭 뽑아야 된다고 앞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유대 인질 같은 경우는 세레나입니다. 그리고 뽑아야 되는 사람과 안 뽑아도 되는 사람은 엄청 간단해요. 구분할 수 있는 게. 피브이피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뽑아주셔야 되고요. 피브이피를 안 하시는 분들이라면 굳이 안 뽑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음 뽑기 일정이 구월 구일이므로 피브이피에서 각성으로 떡상된 윌러를 쓰시고 싶으신 분은 요번에 되도록이면 뽑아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여기까지가 제가 란포드, 리스틸, 윌러에 대해서 준비한 내용이었습니다. 이 영상으로 뽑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 해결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